안녕하세요 여러분, 하여미입니다. <laughs> 오늘은 제가 정말 너무너무 너무 기다렸던 어버블 크러쉬 폴더 다이어리가 도착을 해서 행복한 마음으로 영상을 켜봤어요. 어, 오늘은 이 폴더 다이어리 커버도 한번 같이 꾸며보고 다꾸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폴더 다이어리 말고 제가 또 어떤 것들을 <laughs> 같이 구매했는지 같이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Go go! 자, 이렇게 너무너무 예쁜 다이어리랑 이런 속지랑 스티커들 몇 개가 도착을 했어요. 어, 얘는 맨 마지막에 열어보도록 하고 제가 구매한 것들 한번 같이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선물로 보내주시는 키링인 것 같아요. 우왕! 이런 제가 너무 좋아하는 클로버 느낌의 키링이 도착을 했고요. 어, 이것도 기프트라고 써있네요. 어, 기프트가 두 개나 있어요. 우와! 기프트를 한번 열어볼까요? 이거는 작가님께서 그때 클레이 스티커를 만들다가 약간, 어, 원하시는 퀄리티가 안 나와서 그냥 선물로 주신다고 했던 그거 같아요. 이건 인스인 것 같고 이렇게 잘라서 사용을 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너무 귀엽다. <laughs> 그리고 이거는 레트로 먼슬리라고 써있네요. 와, 귀엽다. 이것도 에이식스 크기의 이런 귀여운 속지를 덤으로 넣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스티커들을 보여드리면 이런 너무 귀여운 뽀짝이 같은 거를 제가 구매를 했어요. 이거는 되게 작지만 다 칼선이 이렇게 나 있는 거거든요. 완전 진짜 쬐꼬만데 칼선이 있어서 배경지는 뜯지 않고 조심조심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게 다 칼선이 있는 스티커예요. 어, 귀엽다. 뭔가 포인트 조금씩 줄 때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요일 스티커인데 약간 유브이 느낌? 유브이 느낌은 아니구나. <laughs> 이런 반짝반짝 글리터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고 약간의 투명한 느낌의 이런 스티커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예쁘다. 이것도 다꾸할 때 써주면 귀여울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키링 스티커이고요. 아, 너무 예쁘다. 이것도 이런 느낌의 약간 투명한 느낌의 스티커예요. 너무 예쁘다. 진짜 글리터가 장난이 아닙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예쁘다. 그리고 짜잔! <laughs> 클로버를 너무 좋아하는 저는 클로버 속지를 같이 구매를 해봤어요. 너무 예쁘다.
이렇게 한 장 꺼내서 보면 오! 하트랑 클로버가 같이 들어있나 봐요. 이렇게 반은 클로버고 반은 하트인 모양인가 봐요. 예쁘다. 너무 예쁘죠? 앞뒤 이렇게 같고 너무 귀엽습니다. 완전 마음에 든다. 완전 요즘 봄봄한 그런 느낌의 속지예요. 그리고 이거는 투명한 속지 커버? 이런 거였거든요. 이름이 안 써져 있는데 이거는 이렇게 이런 느낌 하나, 이런 느낌 하나, 이런 느낌 하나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진짜 예쁘다. 이거는 앞에 그냥 끼워도 되고 뭐 제가 이렇게 펀치를 뚫어서 같이 넣어놔도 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예쁘다. 뭔가 <laughs> 요즘 느낌이 나서 <laughs> 구매를 해봤습니다. <laughs> 진짜 다 너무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폴더 다이어리를 열어볼게요. 와, 벌써 너무 예쁘다. 오. 와, 진짜 예쁘다. 이렇게 속지가 따로 들어있고요. 속지가 되게 많네. 음, 이거는 이 앞에 이렇게 꽂아서 속지처럼 이렇게 보이게 해도 되는 것 같고, 와, 속지가 진짜 많아요. 이거는 폴더 다이어리는 이렇게 세로로 사용하게 만든 디자인이라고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는 겁니다. 이건 먼슬리 같고요. 그리고 이런 거는 데일리로 사용하는 속지인 것 같고, 그리고 여기 뒤에 속지는 약간 자유 형식의, 뒤에는 또 이렇게 생겼네요. 음, 아주 예쁘군요. <laughs> 이런 파란색 버튼이랑 분홍색 이 링이 함께 있어서 더 귀엽고 더 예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진짜 열심히 기다린 보람이 있게 너무 귀엽고 너무 마음에 듭니다. 진짜 예쁘다. 그럼 일단 속지는 끼워보고, 속지가 근데 굉장히 많아갖고 이걸 다 끼울 수 있으려나? 짠! 이렇게 넣어보았습니다. 좋다. <laughs> 어, 예뻐.
이렇게 닫으면 되는 거고 진짜 예쁘다. 이제 이 표지를 한번 꾸며볼게요. 여기에다가 어, 스티커들을 붙여가지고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커버도 바로 꾸며볼게요. 이거를 저는 좀 클로버 느낌이 많이 나게 꾸며보고 싶어가지고 클로버 느낌 나는 마테들도 좀 모아보고 요런 거 스티커는 요거 두 가지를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일단 한번 둘러볼까요? 이렇게보다 이렇게 하고 여기에 요런 드롭을 할까? 얘를 요거는 요런 클로버 느낌인데 얘는 이 아래쪽에다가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그리고 얘를 왕 큰 거를 붙이고 뒤에가 약간 비치기는 하는데 그래도 그냥 붙일래요. <laughs> 그리고 이거를 근처에 이렇게 이렇게 또 붙여볼게요. 음, 얘도 여기 이렇게 붙여보고 싶긴 했는데 얘를 여기 부분만 이렇게 얘도 이렇게 이렇게 붙이면 되겠다. 어, 귀여워. 귀여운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에 하요미 다이어리라고 또 써줘야겠죠? 알파벳은 이번에 구매했던 요거 펜파벳으로 써볼게요. 무지개 느낌으로.
하요미 다이어리 이렇게 쓰고 여기 옆에 더 붙여봐야 되겠다. 이것까지 하면 좀 과할 것 같으니까 요만큼만 해볼게요. 귀엽다. 그리고 여기에 아까 요거 꽃자기들 옆에 더 붙여줄게요. 자, 이렇게 꾸며봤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앞에 좀 치우고 다이어리 앞에 한번 끼워볼게요. 너무 귀여워. <laughs> 진짜 귀엽죠? 아유 뭐야. <laughs> 아, 너무 귀엽다. 아주 귀엽게 잘 꾸며진 것 같습니다. 진짜 마음에 든대요. 귀여워, 귀여워. 너무 귀엽게 잘 꾸며진 것 같고, 저는 그러면 여기에 다꾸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거를 안에 속지를 좀 뺐어요. 저한테는 너무 두꺼운 것 같아가지고 이만큼 <laughs> 정도를 빼뒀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저희 아파트 앞에 공사를 하고 있어가지고 소음이 들어갈 것 같은 아주 큰 걱정이 있는데 안 들어갔으면 좋겠네요. <laughs> 혹시나 소음이 들어가면 음, 음소거를 <laughs> 하고 음악을 깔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먼슬리는 먼저 셋업을 좀 해줄까요? 얘를 지금 오월 초이기 때문에 쓸 게 별로 없기는 한데 그냥 여기 오월 그 표시를 좀 해보겠습니다. 어, 왠지 이 골드? <laughs> 아주 잘 어울리네요. 오가. <laughs> 이렇게 하고 메이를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메이는 어, 소문자에서 메이스러운 소문자를, 메이스러운 건 뭐야? <laughs> 약간 봄 느낌 나는 그런 색깔들 있잖아요. 그런 거. 어, 이것도 예쁘긴 한데 약간 노란색. 여기 있는 색으로 하면 되겠네요. 비슷한 걸로 요렇게 요렇게 요 색감으로.
이렇게 붙여주고요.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아주 귀여운 이런 메론빵 느낌의 스티커가 있는데 얘가 왠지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이에요. 여기. 안 돼! 음, 이쪽 말고 반대쪽을 붙여야겠다. 이렇게 반대쪽.
붙이고 하트도 뿅뿅 붙여주겠습니다. 이렇게.
어, 귀엽다. <laughs> 그리고 아까 썼던 요 뽀짝이, 뽀짝이도 더 붙여볼게요. 이 뽀짝이 잘 산 것 같아요. 생각보다 아주 섬세하고 더 안 떨어지고 되게 튼튼한 느낌이에요. 이렇게 이쪽에 좀 붙여주고 이제 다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슬리 넘기고, 어, 데일리는 잘 안 쓰기는 한데 요거를 이렇게 꾸며볼까? 아니면은 데일리에 그냥 크게 <laughs> 이 선을 구애받지 않고 그냥 해볼게요. 다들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laughs> 저도 한번 그렇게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얘는 빼서 해야 될 것 같아요. 다시 봐도 예쁜 표지. <laughs> 오랜만에 커팅 매트를 꺼내볼게요. 고정을 해주고, 어, 봄이니까 봄 느낌으로 꾸미면 좋겠죠. 봄 느낌으로 할 만한 마테들을 좀 찾아와 볼까요? 이것도 예쁘고 이런 느낌도 귀여운데? 이거랑 이거 먼저 여기에 깔아줄게요. <gasps> 안 돼! 여러분, 다이컷 마테는 살살 뜯으셔야 합니다. 여기 밑에를 약간 흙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붙여볼게요. 어, 예쁜데? <laughs> 어, 예쁘다. 괜찮은 것 같아요. 예쁘다. 오월 일일 다꾸를 해줄 건데 근로자의 날이었는데 일요일이었단 말이죠. 굉장히 슬펐습니다. <laughs> 쉴 수 있었는데 <laughs> 아쉬웠고요.
오월 일일에는 제가 뭐 딱히 한 거는 없고 예배 드리고 오전에 예배 드리고 어, 이모부 댁 가서 일 도와드리고 그 다음에 할아버지를 뵈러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딱히 막 뭐 특별한 일은 없었어가지고 어떤 스티커를 써야 될지 좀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완전 여러 개를 가져오긴 했어요. 스티커를 이만큼 이렇게 막 가져왔는데 골라가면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런 너무 귀여운 것들을 좀 쓰고 싶었는데 이것도 너무 귀엽고 뭔가 이런 느낌도 너무 귀여울 것 같고 음, 이것도 귀여운데? <laughs> 다 귀엽죠 뭐 사실 스티커가. 이런 것도 있고 뭔가 포인트 될 만한 것들이 좀 있어가지고 섞어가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모부께서 하시던 가게를 이전하는 날이었어가지고 저희가 청소를 도와드리러 갔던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 대청소의 날, 대청소를 시작해요. 요런 스티커 붙여도 예쁠 것 같아요. 왕큰 걸로. 아 귀여워. 너무 귀여운 유루 스티커. 요즘 완전 빠져있는, 벌써 너무 귀엽죠. 이거를 써보고 싶은데 청소 중인 느낌이랑 얘랑 왠지 어울릴 것 같은 느낌인데 뭔가 물 청소하는 느낌이랑 얘랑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버블버블 옆에 해주고 여기에도 있는 버블 느낌을 이렇게 옆에 좀 붙여볼게요.
그리고 요날 할아버지 댁 외갓집에도 놀러 갔었었는데 다음날 할아버지께서 그 모교 대학원에 일억 원을 기부하신다고 하셔가지고 다들 너무너무 축하해주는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학교 모양 또 해보고 귀여운 느낌? 진짜 저희 할아버지 정말 너무 훌륭하신 분이신데 이번에 기부하시는 거 보고 정말 제가 어, 할아버지의 손녀인 게 진짜 자랑스러웠어요. 사실 저희가 얼마 전에 할머니가 돌아가셨다고 제가 얼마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그 힘든 와중에도 할아버지께서 그런 빈자리를 또 후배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채우시는 거 보고 진짜 와, 나는 이런 가문에서 <laughs> 태어난 게 정말 자랑스럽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정말 감사한 일이고 훌륭하신 일이었어요. 저도 그래서 그거 보면서 정말 나중에 나도 이렇게 돈을 열심히 벌고 해서 정말 어려운 사람들 뿐만 아니라 제가 나온 학교나 정말 어려운 분들 많이 돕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꽃도 이렇게 붙여주고 썬데이를 쓸 건데 음, 무슨 색으로 아까처럼 또 이 색깔 세 가지 섞어서 한번 해볼게요. 이런 약간 기름광이라 그래야 되나요? 이런 게 너무 예뻐가지고 요즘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일일이었으니까 공일도 붙여줄 건데 음, 이런 좀 진한 색으로 이렇게 붙여보겠습니다. 귀엽다. 아주 귀엽게 되고 있고요. <laughs> 이쪽에 스티커를 더 많이 많이씩 붙여줘야 됩니다. <laughs> 지금 쓸 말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가지고 이런 거 붙여봐야 되겠다.
손에 들고 가고 있어요. <laughs> 그리고 오늘 또 등장하는 요 뽀짝이. 음... 아! 이날 제가 당근마켓도 했거든요? 딱인데? 당근? 여기 완전 딱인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붙여야겠다. 당근마켓 했는데 당근 스티커를 발견하다니. <laughs> 꼭 여기도 이렇게 나눠줄 만한 게 필요하니까 음, 뭘 하지? <laughs> 이럴 땐 컨페티죠. 컨페티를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이런 아주 귀여운 느낌. 이 위에도 이런 꽃 같은 거를 좀 붙여볼까요? 별 모양들. 일단 이렇게 붙여보고 일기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이거 스테들러 피그먼트 라이너로 일기를 한번 써볼게요.
자, 이렇게 일기까지 다 썼습니다. 그럼 이거를 다시 다이어리에 끼워볼게요. 짠! <laughs> 이렇게 아주 예쁘게 다이어리에 끼워봤습니다. 너무 예쁘네요. <laughs> 뭔가 뿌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그러면 어, 이렇게 앞으로 이 폴더 다이어리에 오월 동안에는 일단은 이걸로 쓸 거고 유월에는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마음에 든다면 아마 계속 쓸 것 같기는 합니다. 이렇게 다 써봤고요. 볼수록 너무 마음에 드는 커버, 벌써 몇 번째 <laughs> 얘기하는 건지 <laughs> 어, 이렇게 아주 제 마음에 쏙 들게 이렇게 커버도 꾸미고 다꾸까지 해봤는데요. 음, 폴더 다이어리 산 거 진짜 후회 안 되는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잘 산 것 같고 앞으로도 요거 가지고 재미있게 다꾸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